이 선을 요렇게 해서 일로 빼던지.
어차피 또 뛰어도 그래 그래. 그러자.
나중에 요게 너무 좀 지저분할 것 같은 느낌인데?
엄청 지저분할 때.
수가 이게 마이크야. 마이크를 치우면 어떡해.
어? 뭐야?
<laughs> 수가 이게 마이크인데 마이크를 치우면 어떡해.
왜 걸리적거려 이거? 이거 이렇게 오는 거 없어?
그거 없어.
이렇게.
음.
어때 영상으로?
약간 이단아 같은 느낌이지.
이상해? 아니 뭐 씨.
어 이게 어, 어, 와, 어 좋다. 우와.
뭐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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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기해, 신기해, 신기해.
왜 저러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신기하다, 신기하다. S. 조명도 이것도
세팅을 해놔 얘는. 이거 얼마야? 두 개 사.
사줄 거야?
누가?
네가. <laughs>
내가 더 열심히 일해볼게. 시작.
사고무고 사소한 고민부터 무거운 고민까지 속 시원하게 풀어드리는.
어? 언니 목소리 좀 작게 해.
야, 내 목소리 너무 큰데?
마이크 좋아져가지고. 왜 이렇게 소리를 질러?
알았어. 아, 좀 떨어져야겠다. 어우, 부담된다, 내 목소리.
아, 이 언니 진짜. 비밀보장 사백 회까지 앞으로 약 오 주 오 회만 남았습니다.
아.
자, 이제 슬슬 준비 들어가야겠는데요.
어, 준비 들어가야 되죠.
예, 두 사람의 목표는 오로지 유재석. 음. 우리 비보 시작이 유재석의 염려부터 시작했죠.
음.
너네 뭐 하는 거야 도대체? 뭐 하고 다니, 너네 뭐 하고 다니는 거야?
아니, 안 그래도 제가 이제 유재석 씨의 소속사인 안테나에서 시작한 유튜브가 있어요.
응.
거기에 이제 뭐 핑계고라는 컨텐츠를 시작을 했단 말이에요.
네.
거기에 나가서 지금 사백오십육만이 나왔어요.
뭐가?
둘이 이제 노, 네, 수다 떠는 게.
조회수가? 사백만이 넘었다고요?
네네. 그래서 고맙다고.
아니 씨이오 로고는 사십만이 안 넘는데 이게 웬일이야.
<laughs> 자기가 시간 되면 꼭 나오겠다고 하긴 했거든요.
어.
월요일날 스케줄이 뭐지?
아니 무슨 소리야.
응?
유재석 선배님이 된다면 요일을 바꿔야지.
아, 네가 더 바쁠 것 같은데?
아, 내가 바꾸지.
<laughs>
바꾸지. 유재석인데 신사옥 첫 게스트.
재석이한테 전화 한번 해볼까?
아니 그게 출연이잖아.
받나 안 받나?
아니 그게 출연이잖아.
아니, 올 건지 여기 여기 올 수 있는지를 물어보자.
진짜로 올 건지. 안 오면은 지금 그냥 좀 딴다 그래.
어, 어? 아니, 와준다 그랬어. 함께하는 특집 방송을 해야지.
어, 송 선배.
어?
어이, 뭐 connecting이 안 되는 줄 알았어.
그지? 아, connecting 왜 안 되겠어?
아, 왜 이렇게 늦게 받지? 아, 왜 이렇게 늦게 받냐고.
사랑하고 존경하는 유재석 선배님.
방송이야, 방송.
뭐 어쩐지 받자마자 좀 톤이 좀 다르다고
어쩐지.
아니
생각했어.
어, 그래?
메톡 선배님.
어, 어,
송은이가 그거 핑계고 나가서 자기가 나온 게 사백오십 몇만이 됐대.
어, 어. 맞아, 맞아, 맞아.
응.
그래서 선배님이 한번 나와주기로 했대.
음, 음. 어, 맞아, 맞아.
그래서 구라치지, 어?
얘기했지.
응.
어 진짜야?
그래, 진짜라니까. 내가 뭐 구-, 구라치냐?
뭐 당연한 거 아니야. 뭐 우리 그 저기 또 숙이하고 뭐 우리 또 송 선배하고 다 어, 나의 또 절친이니까.
그거 올 거야?
응.
어?
진짜 올 거야?
어. 아니, 간다 그랬잖아.
사백 개 특집이요.
언젠데 사백 회 특집이.
다음 주요.
이, 한 이월 중순. <laughs> 아마 어떻게 해.
야, 이월 중에 말을 맞추고 해야지.
이월 중순.
말을 맞추고.
아유, 아유, 수기가, 수기가 잘 몰라.
어? 수가 말을 맞추고 해야지.
아니, 안 온다고 할까 봐. <laughs> 급하게.
<laughs>
마음이 급해서 그래.
아니, 여기 사마귀 씨.
아니, 사막이라니.
사마귀라니. 메뚜기라니.
아, 사마귀 씨. 아,
송사로.
메뚜기라니까.
사마귀가 너무 웃겨.
아, 나 진짜 또 못 참지. 그러면 또 송사로.
사마귀가 너무 웃기잖아. 옛날에 알지? 어떤 아저씨가 행사 갔는데, 어이, 사마귀!
알지, 알지.
그런 거. <laughs>
지금 생각하면 선배님 좀 사마귀를 좀 닮았긴 했어.
예, 저기 니들끼리 얘기할 거면 나 뭐하러 전화 연결했니?
아니, 봐봐. 아니, 봐봐. 그래서, 아니, 봐봐.
그래, 어, 그래.
그래가지고, 아, <laughs> 아니, 들어봐봐.
바보긴 이걸 어떻게 봐. 지금 영상통화가 아닌데.
그래서 사백 개
그만해, 어.
어, 그래서, 어, 그러니까.
나오시냐고요.
얘기했잖아. 몇 번 얘기하니? 나간다고 얘기했는데.
아, 그 이월 중순에, 이월, 이월 중순. 날 잡아. 이월 십삼일 날 뭐야?
그래, 이월쯤, 이월쯤 그러면은 해가지고 이월 십삼일 무슨 요일이야?
이월 십삼일. 월요일이야. 막 지금, 그러면 십삼 일 아니면 이십칠 일.
월요일 런닝맨 있잖아.
둘 중에 하나.
이십칠일은 무슨 요일이야?
월요일이야.
왜 또 원
월요일은 런닝맨. <laughs>
아, 끝나고 오면 되잖아.
뭐 스타일이 이상하네, 여기.
오늘같이, 아니, 오늘같이 일찍 끝날 수 있잖아.
아니, 송 선배, 뭐 요즘 막무가내야. 뭐 이렇게 뭐 사옥 생기고 그러도 여기 뭐
일찍 끝날 수 있잖아. 혹시 모르니까.
제가 또 비보에 어느 정도 저 영향을 미친 사람이잖아요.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있지.
있어요, 제가.
제가 감사패 하나 만들어 놓을게요.
아, 진짜 고맙습니다.
아니, 그런,
왜냐면은 나는
네네.
그런 거 하지 마.
좀 비보에 대한 애정이 있는 사람 중에 하나가
네. 좋아하는데? 네.
예.
진짜 두 분이 뭔가 할 때 제가 얘기했잖아요. 한숨을 좀 쉬면서 니들 도대체 뭐 하고 돌아다니는 거냐고.
네, 맞아요. 니들 뭐하냐, 니네 이제.
염려. 유재석이 염려 있었지.
예.
예.
예, 저의 염려가 그게 또 이제 도움이 되고 이렇게 또, 어, 제가 두 분을 만날 때마다 난 두 분이 너무 자랑스럽다고 하는 이유가 그겁니다.
맞아요.
예.
네네네.
오빠, 또 근데 염려할 일이 생겼어.
예.
아, 서은이가 대출 많이 끼고 신사옥을 지었어요.
하, 지금 그러니까 은희가 뭐 그런 걸 나한테 뭐 이제 상의하지 않아요. 걔도 뭐 은희도 고집스럽잖아. 아시다시피 은희도 또 고집스럽잖아요.
장난 아니지.
그러니까 지금 그 예, 다른 거보다 참 여러모로 이게 참 쉽지 않은 또 예, 예, 상황인데 어떡하겠어요. 뭐 방법 없어요. 이미 일어난 일이니까 이제는 이제 그 대출을 얼마나 좀 빨리 우리가 좀 갚을 수 있는가, 활동량을 늘리던가 아니면 이제 또 그런 예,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것들을 좀 생각을 해봐야죠.
아, 역시 염려는 유재석이 최고야.
예, 예.
아니, 우리 저기 뚝사마님이 이제 현실을 잘 보시니까.
어, 네.
즉시, 예, 예.
아, 그리고 죄송한데 뚝사마가 언제적이에요?
아유, 그냥.
뚝사마가 지금 욘사마가 지금 이천 년대 초반이에요 지금. 지금 이십 년이 지난 거를 사마가 뭔지를 잘 몰라. 사막인 줄 알아 그러면.
<laughs> 그냥 사마귀라고 부를게요. 너무 웃겨. 어이, 사마귀! 그러면은 저희 후배님, 그렇게 해서 날짜를 한번 조각해 봅시다.
네. 날짜 한번 또 어레인지 한번 해보도록
예, 어레인지해서 우리가
아니, 선배님,
할게요.
connecting 합시다. 예, 예.
서, 선배님 몇, 몇,
알겠습니다. 그 connecting. 우리 저기 송 선배도 connecting 잘 안 되는데 저는 또 바로바로 또 되니까 걱정하지
아니,
알았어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마시고.
몇 시간 빼줄 수 있어요?
보통 비보 몇 시간 해요? 한 두 시간 되지 않아요, 그거?
여섯 시간이요.
네, 두 시간.
두 시간. <laughs>
여섯 시간.
그 저기 숙이가 옛날에 안 그랬는데 나 근데 또 이런 게 또 기분이 좋은 게 숙이가 뭔가 욕심을 내는 게 좋네.
어. 어. 어.
그 친구 욕심 별로 없거든요.
<laughs> 어, 맞아, 맞아, 맞아.
숙이 원래 욕심이 없어요.
아, 내 과거를 아는 사람이 몇 명
그래 그래.
어, 그러니까.
없는데 진짜 이 와중에.
그러니까 제가 저 나중에 또 사백 회 가서 두 분과의 또 인연과 또
음. 네.
예.
역사 또 한번 또 얘기를 한번 쭉 한번 또 늘어놔 드릴게요.
네네.
너무
아, 네네.
예.
기대가 됩니다.
댕댕이 여러분들 다음에 또 그럼 뵐게요.
네, 저기, 미안해, 땡땡이에요.
오빠 땡땡이, 땡땡이. 좀 더 힘을 줬어요.
아, 댕댕이 <laughs>
좀 더 힘을 주세요.
네.
땡땡이 하면은 조금 약간 너무 좀 세잖아. 그래서 내가 댕댕이로 좀 이렇게 부드럽게 해드린 거죠.
아, 그렇게 한 거야? 부드럽게?
아이, 당연하죠. 알고 있죠.
아, 근데, 어, 그런 거야?
유재석이 그렇게 하라면 그렇게 해.
그래, 알았어.
어.
댕댕이로 할게.
어. 칠 년간 땡땡이로 불렀는데.
네.
<laughs>
알겠습니다.
이 정도면 뭐 지금 거의 출연한 거 아니에요?
그러면,
지금 뭐
<laughs> 아니요, 안 돼요, 안 돼요.
아니야. 아니야, 오빠.
전화 통화를 지금 거의 한 십 분 가까이 하고
이건 섭외 전화. 아니, 섭외 전화,
아니야, 오빠.
있는데, 네.
섭외 전화.
오빠.
알겠습니다. 그러면 그때 볼게요.
네, 알겠습니다.
땡땡이 여러분.
그때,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사백 회 특집. 드디어 유재석 씨가 스튜디오에 나와서 저희 비밀보장에 함께 해주실 것을 약속을 해 주셨습니다.
섭외, 섭외됐어요.
음. 사백 회에 많은 분들께 관심을 가져주시기 때문에 그 기운이 모여 모여서 이렇게 섭외까지 이렇게 된 거예요.
어. 그렇죠.
네, 너무 감사합니다.